자, 오늘은 가브리엘 아니죠, 헤수스 아니죠, 제수스 아니죠, 가브리에우 제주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기 저렇게 붙어있는 알파벳 L은 브라질식 포어로 우라고 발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나우두 아우베스 마우 콩시 우바 가브리에우 라고 발음한다고 해요. 여기에 가운데 붙어있는 S는 끝에 붙어있는 S와는 다르게 즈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브리에우 제주스라고 읽게 되는 거죠. 1997년 4월 3일에 태어났고 175cm의 키와 73kg의 몸무게를 갖고 있는 제주스는 어릴 때부터 밝고 명랑한 아이였으며 한때는 축구만큼 연날리기를 좋아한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밝은 성격과는 반대로 유소년기의 제주스는 버스 요금조차 없었기 때문에 축구클럽까지 늘 2.3km나 되는 거리를 슬리퍼만 신고 걸어다녔어야 했다고 합니다. 왕복 4.6km죠. 한편 제주스가 여전사라고 표현하는 어머니는 제주스의 아버지가 한순간에 사라진 탓에 4명의 아이를 홀로 키워야만 했다고 하는데요. 설상가상 제주스 누나의 남편이 오토바이 사고로 사망하면서 가뜩이나 발 디딜 틈 없는 허름한 집에서 누나의 자녀 2명을 포함하여 6명을 가정부와 청소부 일을 동시에 하면서 열심히 키워왔었다고도 해요. 훗날 제주스가 파우메이아스와 프로 계약을 한 시점에도 팔꿈치에 염증이 생기기 전까지 쉬지 않고 일을 하셨었다고도 합니다. 맨시티로 오기 전 펩과 많은 대화를 나누었냐는 질문에 특별히 많은 대화를 나눈 적은 없었다고는 해요. 대신에 팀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서 페르난지뉴에게 많은 조언을 받았고 맨체스터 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페르난지뉴의 가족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너무나 많은 것들을 도와줬다라고 말했을 정도로 지뉴의 성품을 극찬하며 초기 생활에 대해 이야기한 적은 있어요. 제주스의 어머니는 제주스가 맨시티와 계약한 이후에도 연봉을 고스란히 자신의 통장으로 넣어주며 제주스는 용돈을 받아다 쓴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만, 이에 대해 제주스는 그런 적이 없다, 내 돈은 모두 내가 관리한다 라고 밝히면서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어쩌면 제주스가 어머니에게 보내드리는 용돈의 규모가 워낙에 커서 어머니는 자신에게 전부 다 준다고 착각했던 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돼요. 제주스는 맨체스터의 호텔에 자신만을 위한 룸과 가족들을 위한 룸, 그리고 친구들을 위한 룸 총 3개를 임대해서 사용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언젠가 농담식으로 이런 이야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고향의 모든 사람들을 데려와서 함께 살고 싶다라고 말이죠. 흥이 많은 브라질 사람들에 비해 맨체스터 사람들은 너무 조용하다면서. 아무튼 이야기할 게 굉장히 많은 제주스이기 때문에 빠짐없이 날조 없이 제대로 쉴 틈 없이 빠르게 제주스의 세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제주스는 브라질의 바이루 두 리망이라는 곳의 빈민가에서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제주스보다 6살이 많은 친형인 필리페 제주스의 말을 빌리면 1999년에서 2000년 사이에 자르딘 페리라는 빈민가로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3살 무렵에 터를 옮긴 곳이라 제주스에게는 이곳이 고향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곳에는 꼬마 제주스의 불량식품을 책임져 주던 구멍가게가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잔돈이 생길 때면 늘 사탕이나 껌, 쿠키, 탄산음료 등을 사먹으러 종종 찾아왔었다고도 하는데요. 중요한 건 자르딘 페리에서 자라오면서 호기심에 한 번 정도는 마셔볼 법한 맥주는 단 한 번도 주문하지 않았었다고도 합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훗날 맨체스터에서 처음으로 펩과 함께 식사할 때 자연스럽게 탄산음료를 마시려고 하다가 펩이 그 자리에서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라고 잔소리했다는 일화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아무튼 개구쟁이였지만 수줍음이 많았고 항상 공책을 들고 다니면서 경솔한 행동을 하지 않는 침착한 아이였다고도 합니다. 시간이 흘러 8살이 된 시점에 자선단체가 운영하는 페케니누스 데 메이우 암비엔테라는 유소년 클럽에서 정식으로 축구를 배우기 시작하는데요. 서너 살 시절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아오면서 성장한 유럽의 다른 선수들과는 확실히 시작점이 많이 다른 것 같긴 하죠. 이래서 브라질은 여전히 스카우터들에겐 기회의 땅이라고 불리는가 봅니다. 아무튼 집에서 축구클럽까지의 거리가 2.3km였다고 하는데 문제는 버스 요금조차 없었던 관계로 늘 낡은 슬리퍼를 신고 걸어다녔어야만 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제주스를 보자마자 범상치 않음을 느낀 페케니누스의 감독은 단숨에 주전으로 이름을 올려줬다는데요. 제주스는 그 기대에 걸맞게 자신보다 나이와 덩치가 큰 아이들과의 몸싸움을 두려워하지 않았었다고도 합니다. 대신에 이 악물고 버텨냈던 관계로 늘 화가 나 있긴 했지만 이 덕분에 빠르게 적응해 나갔었다고도 해요. 이 당시에는 유쾌한 성격 탓에 친구들 사이에서는 테티냐라는 별명으로 불리워졌다고 하는데 코치들은 제주스의 기량을 높게 사서 가브리엘 지뉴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제주스에게도 짧은 시련의 순간이 다가오게 되는데요. 그 당시 페케니누스는 8살에서 14살까지의 아이들만 훈련을 시켰기 때문입니다. 14살이 된 제주스는 물론 한두 차례의 다른 팀의 제안이 있긴 했지만 가정환경이 매우 좋지 못했던 관계로 팀을 옮기지 못했고 결국 시기를 놓친 제주스는 맨몸으로 유소년 클럽을 떠나야만 했다고도 해요. 이후 1년간 두세 차례의 팀을 옮겨 다녔다고 알려져 있는데 아마도 용병 개념으로 한두 경기씩 뛰는 수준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러던 중 15살의 제주스는 운 좋게 아소시아상 아틀레티카 아냥게라라는 클럽의 스카우터들에게 기적적으로 발견되면서 제주스의 인생이 드디어 로켓처럼 솟구쳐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 클럽에서 코파 상파울루 U15 대회에 참가하여 단숨에 29골을 성공시키면서 득점왕에 올랐고 이 활약을 인정받아 1년 만에 파우메이아스라는 브라질의 엘리트 클럽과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장밋빛 인생이 시작되게 됩니다. 물론 계약한 직후인 2013년 7월부터 곧바로 기회를 받진 못했지만 U17에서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면서 총 48경기 54골이라는 어마어마한 골 폭풍을 일으켰고 시즌 중간인 2014년 1월 파우메이아스 측과 5년짜리 계약을 빠르게 체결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5년 피파 U20 월드컵에서 브라질 국대로 나와 준우승을 기록했고 2016년 브라질 올림픽에도 나와 금메달을 따게 되면서 결국 맨시티 및 유럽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 맨시티가 통 크게 buyout을 쏘면서 브라질의 초신성을 낚아올리는 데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2014년 월드컵 당시 브라질의 색으로 빈민가를 페인트칠했던 아이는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브라질 전국민이 꿈꾸는 등번호 9번을 배정받게 되고 이로 인해 브라질의 색으로 채워졌던 빈민가는 이제 제주스의 초상화로 채워지게 됩니다. 제주스는 살아온 과정을 몸에 새겨두는 선수로 유명하기 때문에 타투들을 보면 인생관을 이해하기 더욱 쉬워지는데요. 왼쪽 어깨부터 팔뚝까지 이어지는 어머니의 초상화와 메시지는 제주스가 얼마나 어머니를 존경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문구는 내가 선택해서 걷는 모든 길은 당신의 손길로 인도될 것입니다 라는 어머니를 향한 메시지라고 해요. 참고로 어머니는 굉장히 엄격하게 제주스를 키워왔다고 합니다. 술, 담배는 당연히 안 되거니와 여자친구를 만날 때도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라고 가르쳤고 심지어 자신과 대화할 땐 눈을 똑바로 마주치며 말하지 못하게 했다고도 해요. 또한 제주스가 국가대표팀에서 두 골을 성공시켰을 때 어머니로부터 온 메시지는 축하가 아닌 너 옵사이드 두 번 했더라 조심해라 라는 말이었다고도 해요. 진짜 훌륭한 어머니라고 생각됩니다. 오른팔 바깥쪽에는 기도하는 손과 십자가가 있는데요. 제주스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알려져 있고 실제로 예수님과 자신의 어머니 두 분을 섬긴다고 밝힌 적도 있습니다. 물론 존경하는 인물은 호나우두이지만 말이죠. 그리고 저 수화기를 드는 듯한 손가락 그림은 제주스의 시그니처 골 세레모니죠. 그 밑에는 Alô mãe, 그러니까 안녕 엄마라는 뜻으로 여기서도 어머니에 대한 애정이 보입니다. 오른팔 안쪽에는 골을 넣고 환호하는 자신의 형상을 그렸는데요. 이건 네이마르의 타투 다수를 맡았던 발렌시아의 미겔 보이게스를 2017년도에 맨체스터로 초청해서 그린 거라고 합니다. 프리미어리그 패치가 아닌 걸로 봐선 브라질 국대 시절을 회상하는 그림 같네요. 그리고 오른팔뚝 전체에는 자르딘 페리의 풍경과 이를 바라보며 축구 스타를 꿈꾸는 제주스가 있어요. 이 그림만 보더라도 늘 고향을 그리워하는 선수라는 점에서 약간의 뭉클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밑에 자그마하게 올림픽 금메달을 기념하는 타투도 있네요. 브라질 축구 역사상 첫 올림픽 금메달이었으니 기념할 만하다고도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른쪽 허벅지에 특이할 만한 타투가 하나 있는데요. 이건 파우메이아스 시절인 16세 당시에 함께 축구를 하던 친한 친구가 총에 맞아 사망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를 기리기 위해 그리고 이를 기억하기 위해 새겼다고 하네요. 타투들을 보면 왠지 제주스의 따스함이 느껴지는 것도 같은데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큼지막하게 타투나 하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오늘은 빈민가의 태양 가브리에우 제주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현재 유럽 스타 플레이어로 이름을 올린 선수이긴 합니다만 밝아 보이는 얼굴 이면에는 여전히 고향에서 할머니가 만들어주는 빵을 그리워하는 선수이기도 해요. 그리고 그곳의 길거리 음식들과 문화들 그리고 이웃들을 그리워한다고도 합니다만 한번 고향으로 내려갈 때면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관계로 안전을 위해 고향을 방문하지 못하는 그런 페이소스를 가진 선수이기도 합니다. 한편 빈민가인 자르딘 페리는 여전히 제주스의 가족들과 친척들이 모여 사는 곳이라고도 하는데요. 제주스가 국대 경기를 하는 날이면 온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고기 파티를 하며 제주스의 축구를 관전한다고도 합니다. 여기에 자고 일어나면 어딘가의 벽에 제주스의 얼굴이 그려져 있을 정도로 선망의 대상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주스가 많지만 제주스만 없는 도시라는 뜻이기도 하죠. 이런 것만 보더라도 사람의 그릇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얻는 게 많아질수록 그만큼 또 잃는 게 많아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네요. 아무튼 고향에서만큼 맨시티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는 선수가 되길 바라면서 이번 컨텐츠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구는 뽕!